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3일 수요일 KBTV 브레이킹 뉴스입니다. 내일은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입니다. 다들 연휴 보낼 계획 준비하셨는지요? 가족이 있는 다른 도시로 떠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뉴욕시에서 열리는 퍼레이드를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내일 메이시스 Thanksgiving Day 퍼레이드는 90년 만에 처음으로 차량 전면 통제가 행해질 전망입니다. 이 통제로 퍼레이드가 실시되는 동안 미드타운의 42가부터 57가까지는 총 81대의 모래 트럭이 만든 벽과 3,000명 이상의 중무장한 경찰로 모든 길이 막힐 전망입니다. 이는 IS의 테러 위협에 대비하고 공격이 의심되는 차량을 검거하기 쉽도록 한 대처로 NYPD는 이와 같이 대비한 결과 현재 어떤 공격을 하더라도 성공할 공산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통통제는 오늘 아침 9시 30분부터 시작됐습니다. 우선 풍선 작업이 진행되는 센트럴파크 서쪽 출구부터 콜럼버스 애비뉴까지의 77번가와 81번 사이는 이미 오늘 오전 모든 통제가 마감됐고 현재 시각 1시부터 콜럼버스부터 암스테르담 애비뉴 사이에 웨스트 79번가도 통제가 시작됩니다. 웨스트 76번가부터 81번가는 잠시 뒤인 3시부터 교통이 통제됩니다. 더불어 웨스트 81번가는 센트럴파크 인근의 모든 도로가 양쪽 방향 전면 통제됩니다. 오늘 오후 10시부터 내일 오후 12시 30분까지는 5번 애비뉴와 7, 8번 애비뉴의 33가부터 66가까지의 도로가 대부분 통제되며 브로드웨이 역시 34가부터 59번가까지 모두 통제됩니다. 어제 퀸즈의 브라이어우드에서는 철제가 크레인에 떨어져 작업 중이던 두 명의 남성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숨진 두 명의 작업 인부는 어제 134가 주택단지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중 변을 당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어제 오후 12시 10분쯤 4층 높이에서 크레인이 들어 올리고 있던 철제가 떨어져 47살 남성과 43살 남성이 숨졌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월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발표한 새 법에 따르면 모든 크레인은 초속 9m 이상의 바람이 지속되거나 초속 13m가 넘을 시 안전모드로 돌입해 운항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날 바람이 최대 초속 17m에 이를 만큼 거셌지만 공사 현장에서 안전 기준을 따르지 않아 이런 사고를 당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욕 앞바다에서 승객 100명을 태운 페리 한 척이 운항 중 고장나 바다 한가운데에 서 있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곧 해안 경비대가 구조에 나서 승객들은 모두 무사히 땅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사고는 어제 오후 발생했습니다. 페리를 몰던 운항사에 따르면 거버너스 섬 인근을 운항하던 페리 더 맨해튼에 문제가 생긴 시각은 오후 3시 30분. 페리는 우선 긴급 조치로 닻을 내렸지만 해류가 거세 서 있기조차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다행히 사고 발생 30분 만인 오후 4시경 해양경비대의 구조선이 사고 페리에 도착했습니다. 구조선은 페리를 인양했고 페리는 이스트리버의 36번 항구에 무사히 정박했습니다. 100명의 승객은 6시가 다 되어서야 배에서 무사히 내릴 수 있었습니다. 어제 오후 뉴저지 뉴워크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는데 서로에게 총을 쏘던 용의자들이 출동한 경찰에까지 총격을 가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사건으로 한 사람이 사망하고 다른 한 사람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사망한 용의자는 경찰이 쏜 총에 맞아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제 오후 4시 30분경 알렉산더 스트릿과 18가 사이에서 두 사람이 총격을 벌였습니다. 이에 경찰이 신고를 받고 출동했는데 경찰이 차에서 내리자 서로를 향해 총을 쏘던 두 명의 용의자가 갑자기 총구를 경찰 쪽으로 옮겨 총격을 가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대응 사격했고 이에 용의자 한 명이 경찰이 쏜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다른 한 명 역시 총격에 크게 부상을 입어 현재 병원에서 치료 중인데 이 남성은 경찰이 쏜 총이 아닌 사망한 용의자가 쏜 총에 부상을 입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뉴욕시경이 브롱스에서 한 가정집 부엌 창문을 통해 침입한 뒤 강간을 시도한 용의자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6일 용의자가 화재 대피용 비상 계단으로 테일러 애비뉴 아파트에 들어선 뒤 피해자 여성의 집 부엌 창문으로 침입했습니다. 용의자는 강간을 시도한 뒤 침입할 때 이용했던 비상 계단을 통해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감시 카메라 영상을 토대로 5피트 7인치의 신장을 보유한 이 남성을 공개 수배 중입니다. 어제 오후 경찰이 맨해튼 소호 지하철역에서 지하철역 관리자를 폭행하고 도주한 사건의 용의자를 공개 수배에 나섰습니다. 사건은 지난 10월 26일 오전 9시 45분쯤 49살 역 관리인 남성이 스프링 스트릿의 남행선에 서 있을 때 용의자가 다가와 기습적으로 그의 얼굴을 구타한 뒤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어제 이 용의자 남성이 담긴 감시 카메라 영상을 공개해 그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한국계로 교육부 장관을 맡을지 기대를 모았던 미셸 리 전 워싱턴 DC 교육감이 결국 트럼프 행정부에서 직책을 맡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미셸 리 전 교육감은 어제 트위터를 통해 트럼프 당선인과의 회동은 직책을 맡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교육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는 데 목적이 있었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리 전 교육감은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하게 생각한다며 트럼프 당선인이 선거에서 이긴 만큼 그가 성공하기를 바란다고도 적었습니다. 또 그의 실패를 바라는 것은 더 나은 교육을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수백만 미국 아동들의 실패를 바라는 것과 마찬가지라고도 지적했습니다. 더불어 교육이라는 중요한 문제에 있어 공통 기반을 찾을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희망한다며 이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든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리 전 교육감은 교육부 장관으로 거론되면서 미국 교육 현장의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킬 인물로 평가되기도 했지만 트럼프 당선인과 커먼 코어 등 교육 정책에 대한 시각이 다르다는 점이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첫 번째 여성 인사가 입각할 전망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니키 할리 주지사를 차기 유엔 대사로 선택했습니다. 니키 할리는 현재 사우스캐롤라이나주의 주지사며 인도계 여성입니다. 그녀는 주 의원을 거쳐 2011년부터 주지사로 일해오고 있습니다. 다만 할리 주지사는 공화당 내에서도 대선 당시 트럼프 당선인을 강하게 비판해왔던 인물로 이번 내각 인선의 배경에 관심이 쏠립니다. 할리 주지사는 며칠 전 트럼프 당선인을 뉴욕의 트럼프 타워에서 만났으며 이 자리에서 입각을 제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내각 인선에 심혈을 기울여오던 트럼프 당선인은 오늘 추수감사절 연휴를 맞아 플로리다의 팜비치로 휴가를 떠났습니다. 이에 인수위원회도 다음 주까지는 특별한 발표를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스탠다드 푸어스 500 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2200포인트를 상향 돌파했습니다. 이에 마켓워치는 연이은 S&P 500 사상 최고치 돌파로 연말 쇼핑 매출이 호조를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진단했습니다. 주가 움직임과 소매 판매가 비슷한 흐름을 보여왔다는 분석입니다. 주가와 소매 판매의 상관관계는 연말 쇼핑 시즌이 다가올수록 더욱 강해지기 때문에 그동안 증시 흐름은 연휴 쇼핑 시즌의 매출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올해의 경우 11월 22일 기준 S&P 500이 거의 7% 오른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날 뉴욕 4대 지수인 S&P 500과 다우, 나스닥, 러셀 2000 지수가 모두 이틀 연속 동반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는 지난 1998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전문가들은 신학기를 맞은 수요 급증뿐만 아니라 낮은 부채, 꾸준한 고용 및 임금 상승세, 높은 소비 심리 지수 등 소비를 촉진하는 요인들은 다양하다며 소매 판매 증가가 곧바로 호조를 뜻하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이 침체되지 않는다는 증거로는 볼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최대 쇼핑 시즌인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화물항공사 ABX 에어의 조종사들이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ABX 에어는 아마존과 DHL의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이들 업체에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어제 ABX 에어 노조 소속 조종사 250여 명이 파업에 들어갔으며 이에 항공기 75대가 운행 중단됐습니다.
노조는 ABX 에어의 모 회사인 에어트랜스포트 인터내셔널이 노조와의 계약을 위반했기 때문에 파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지난 2년 동안 인력 부족 문제로 소속 조종사들에게 긴급 추가 근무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노조에 따르면 조종사들은 이에 따른 대체 휴가를 지급받지 못했고 심지어 기존에 받은 연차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아마존은 이번 ABX 파업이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ABX뿐만 아니라 UPS와 페덱스 등의 배송 업체와도 계약하고 있어 ABX 에어의 배송 물량을 대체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독일 업체 DHL은 미국 배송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전망이 짙습니다. DHL은 성명서를 통해 화물항공 배송 협력사의 파업으로 미국 내 배송이 오늘 하루 늦춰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에어트랜스포트는 이번 파업을 불법으로 보고 중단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존 스타코비치 ABX 에어 사장은 조종사들을 복귀시키기 위해 법원 명령을 요청하는 방안 등을 찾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일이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입니다. 어디에서 누구와 보내시든 뜻깊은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